고금소총. 이게 아닌데. 가난하지만 심성 착한 노총각이 어느 날 숲에서 살짝 드러난 백골을 발견했습니다. 노총각은 안타까운 마음에 작은 무덤을 만들어 정성스럽게 장사 지내고 사찰로 가서 죽은 이를 위한 불공도 드렸습니다.
누구의 백골인지 모르나 저승에서 편안히 머물게 해주소서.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그날 밤 밖에서 인기척이 나더니 누군가 방문을 두드렸습니다.
이 늦은 밤에 뉘시오.
노총각이 상대방에게 정체를 묻자 고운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기생소선입니다.
기생이 여기 웬일이오? 집을 잘못 찾아오신 것 같소.
잠시 문을 열어주시면 설명드리겠사옵니다.
노총각이 방문을 열어주자 아름다운 여인이 안으로 들어와 사연을 말했습니다.
오래전 난리통에 죽임을 당해 숲속에 버려졌는데 오늘 님께서 저를 거둬주셨기에 감동하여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비록 단 하루지만 나름대로 님에게 보답하고 싶습니다.
여인은 노총각에게 누우라고 말하더니 온갖 극진한 봉사로 황홀경을 느끼게 해주었고 새벽에 첫 딸기 울자 바람처럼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노총각은 난생 처음 경험한 쾌락의 절정의 즐거움을 맛봤습니다. 며칠 후 노총각은 이웃마을에 볼일 있어 갔다가 호랍이 친구에게 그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얼마 전에 이런 일이 있었다네.
그게 정말인가? 백골을 묻어줬더니 밤에 미녀 기생이 와서 자네를 즐겁게 해줬다고.
믿기지 않겠지만 그렇다네.
노총각이 자기 마을로 돌아간 후 호랍이는 친구에게 생긴 일이 몹시 부러워서 견디기 힘들었습니다. 하여 혹시나 해서 호랍이는 친구가 언급한 숲을 누비면서 눈에 불을 켜고 백골을 찾았습니다. 꼼꼼히 살핀 덕분에 마침내 누군지 모를 백골을 발견했고 호랍이는 기꺼이 무덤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서 죽은 이의 명복을 빌어주었습니다.
아름다웠을 그대여, 저승에서는 편히 지내소서.
호랍이는 집으로 돌아와 모처럼 목욕하고 일찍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호라비가 은근히 기대를 품어서인지 잠이 오지 않아 뒤척이는데 깊은 밤이 되자 기다리던 인기척이 들리고 누군가 문을 두드렸습니다.
이런 야심한 밤에 뉘시오.
호라비의 물음에 방문객이 답했습니다.
처선이옵니다.
남자 목소리에 호라비는 실망해서 퉁명스럽게 말했습니다.
뉘신지 모르나 잘못 찾아온 것 같소이다.
그래도 방문객은 그대로 서서 공손히 말했습니다.
아닙니다. 이 집이 맞습니다. 찾아온 까닭을 설명드릴 테니 문을 열어주셨으면 합니다.
이에 호라비가 방문을 열자 내시 관복을 입은 사내가 안으로 들어와서 말했습니다.
소인은 궁궐 내시로 지내던 중 난리통에 죽고 버려졌는데 오늘 님께서 거둬주셨기에 보은하고자 소인의 궁둥이를 빌려드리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좋아요 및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